배우 선우은숙 손녀 이태리, 오, 양과 손자 이영군, 삼, 의 모습이 공개됐다. 선우은숙 며느리인 사업가 최선정은 지난 십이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오늘은 추워서 집 밖은 절대 나가고 싶지 않아. 딸기 케이크도 만들어 먹고 거실 한 구석에 텐트 쳐서 캠핑 분위기도 좀 내봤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에는 집에 설치된 텐트 안에서 놀고 있는 남매의 모습이 담겼다. 이를 본 팬은 어쩜 태리는 엄마랑 똑 닮았어요. 예쁜 엄마와 딸이라고 댓글을 남겼다. 최선정은 점점 더 닮아가죠라고 화답했다. 한편 최선정은 이천십오 년 미스 춘향 선발대회에 출전해 얼굴을 알렸다. 이천십팔 년 배우 이영하, 선우은숙의 아들이자 배우로 활동했던 이상원과 결혼해 슬하에 딸과 아들을 두고 있다. 최선정은 현재 온라인 쇼핑몰 에스제이라미띠의 대표를 맡고 있다. 최근 자신과 남편 이상원 명의로 한국백혈병 어린이재단에 일억 원을 기부했다.